예도입니다. 존재의 숲에 새들이 노래하고 있고 아침 햇살이 비치고 있습니다. 새해부터 손석희의 질문들에서 유시민과 정준희의 입을 통하여 나오는 말들을 들어야 되는지, 나름 공정한 언론인이라고 우리는 손석희를 사랑하고 때로는 응원하기도 하고 했잖아, 그죠? 이 자가 시대정신을 못 읽는 거야. 도올 선생님이 말했던 헤겔의 역사철학에서 나타나는 세계사적 개인이 출현하고, 백낙천 선생님이 말했던 천지개벽이 일어나서 뉴 이재명의 시대가 열렸는데, 지금도 반시대적이고 시대에 뒤떨어진 담론을 퍼뜨리는 <laughs> 유시민, 정준희 같은 새끼들, 이런 자들의 말을 새해부터 국민들이 들어야 되는지 나는 MBC에게 묻고 싶은 거예요. 손석희 시대를 못 읽죠, 그죠? 늙었다는 거야. 응? 이제 늙어서 계속해서 옛날에 통했던 담론의 생산자들을 부르면 뭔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착각. 손석희 <laughs> 맛이 갔죠, 그죠? 그 두 놈이 누구야? 뉴 이재명의 시대에 오늘날까지 문재인의 실정을 단 한 번도 비판하지 못하고, 문재인이가 정치를 잘했다 그러잖아, 유시민이가, 그죠? 그리고 차기 조국을 얹어서 미리 국민들 위해서 기획하고 움직이는데 이데올로그 역할을 한 이런 새끼, 그리고 뉴스 공장에서 밥을 처먹게 되면서 뉴스 공장을 뉴미디어 시대의 대안언론이라고 씨부리는 이런 새끼. 뉴스 공장이 대안언론이면 대한민국이 망했겠다, 미친 인간아. 응?
지나가는 소새끼가 웃을 일이잖아. 이런 문파의 더러운 피를 두 사람을 불러다가 거기에서 나오는 내용이 어떻겠어? 뻔하죠. 이재명의 국민주권 정부가 출범한 이래로 이 새끼들의 주둥이에서 나온 말들이 뭐야? 아, 내란 극복이 잘 안 될 것 같다. 검찰 개혁이 잘 안 될 것 같다. 이러면서 뒤에서 이재명 정부를 공격하고 장관들을 흔들어 대고 했던 게 이 자들인 거야. 불안과 공포를 조성하여 뭔가 이재명 정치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뒤에서 연기를 피우면서 나중에 보니까 문파 패밀리에 속하면서 거기에서 담론을 생산하여 문재인을 옹호하고 자기 조국을 자기들끼리 미리 기획하여 설정하고 밀어주는 이런 새끼들을 MBC 손석희 질문들의 패널로 불러서 나란히, 그죠? 주둥이를 털게 한다는 게 이게 시대착오적이지 않으면 뭐야 이게. 어? 이게 구태예요. 이미 이런 자들의 담론은 더 이상 공적 영역에서 공론장에서 통하지 않는다는 걸 손석희만 모르고 있는 거야. 어? 거기에 예도나 함동균 같은, 예도는 뭐 공적 영역에 안 나가니까 함동균을 불러다가 유시민과 같이 토론하고 논의하게 했으면 뭐 구색이 좀 맞지, 그죠? 그렇잖아. 거기다 유시민, 정준희 이런 새끼들 문파의 더러운 피를 받아서 밥을 처먹고 사는, 그래서 이재명의 국민주권 시대에도 자기 조국을 옹립하고, 그죠? 이 새끼들의 특징이 뭐야? 단 한 번도 문재인과 조국을 비판하지 못한다는 거. 뉴스 공장을 대안 언론으로 찬양하고 이런 짓을 하는 게 유시민과 정준희인 거야. 요즘 둘이 잘 붙어서, 그죠? 알릴레오에서 뭐 여러 가지 토론도 하고 하는데 국민 위에서 국민을 가르치려고 하는, 유시민과 정준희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그죠? 국가와 사회의 구조를 보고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생각하고 사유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여러분? 진짜 많습니다. 이번에 합당 쿠데타 때 뉴스공장에 김어준과 유시민이 헛소리를 지커릴 때 그 댓글 한번 봐봐, 여러분. 이렇게 시민과 국민이 똑똑하고, 그죠? 이 새끼들의 머리 위에 있는데 지금도 이런 놈들을 불러다가 국민을 가르치려고 하고 담론도 되지도 않는 그런 쓰레기 같은 빠롤들을 퍼뜨리고, 손석희 완전 맛이 갔죠. 그죠? 무슨 질문들이야? 얘도가 역질문을 던지는데 이 새끼들의 주둥이에서 나온 건 말이야. 불안과 공포를 조성하여 뭔가 문제가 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얼마나 국정을 잘 운영해, 여러분. 딱 하는 일이 이런 건 거야. 응? 철학적으로 볼 때 사고는 뭐야? 사고는 중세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 유시민이가 민주진보진영 집단 무의식 속에 심어놓은 노무현에 대한 그 부채의식, 그죠? 이게 오늘날까지 민주진보진영의 집단지성의 상처로서, 트라우마로서 남게 되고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잖아. 칼 융의 그림자야. 집단 신경증이 돼서, 그죠? 이 트라우마만 생각하면 분노가 일어나고 원한 감정이 일어나고 부채의식을 심어서 문재인을 옹립했으니 문재인을 결코 비판하지 못하는 거야. 이제 문재인을 있는 조국을 옹립하려고 하니 또 부채의식을 갖고 와서 <laughs> 집단 무의식 속에 심겨놓는 거잖아. 검찰의 피해자다. 어? 그런데 이자가 감옥에 간 이유는 뭐야? 독립운동하다가 갔어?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공익을 위하여 일하다가 희생당한 거야, 여러분.
또 부채의식을 심어서 조국을 옹립하려고 했던 이런 새끼들을 불러다가 손석희의 질문들에서 내란이 잘 안 되는 것 같다, 검찰개혁이 잘 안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심지어 정성호 장관뿐만 아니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향하여 배반자 프레임을 더 씌워서, 그죠? 노무현 정신을 배반한, 노무현 정신이 이 유시민 새끼 때문에 완전히 왜곡돼서 이 새끼들이 팔아먹는 자본주의의 교환 가치가 된 지 오래야, 여러분. 이 자들의 입에서 국가와 국민의 삶의 조건, 양극화, 경제적 불평등, 이재명 대통령이 착수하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논하는 거 봤어요, 여러분. 이런 방식으로, 그죠? 이런 방식으로 국민주권정부 이후에 이재명 대통령을 흔들어 온 게 이 새끼들인 거야. 이런 놈들을 담론이 이미 구태가 되고 중세와 같이 부채의식을 심어서 정치를 종교화시킨 이런 놈들을 불러다가 주둥이를 터니 그 입에서 뭐가 나오겠어요, 여러분. 미친 새끼들인 거야. 그러니까 손석희도 맛이 간 거예요. 무슨 국민이 오늘날, 그죠? 이런 자들, 유기적 지식인도 아니지만은 이런 수준의 담론을 갖고 주둥이를 트는 놈들의 말을 듣고 Yes, 맞다 그래 말할 사람이 누가 있어? 국민을 개돼지로 아는 거야. 국민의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응? 그러니까 <laughs> 유시민을 부르려면 거기에다가 예도나 함동균 같은, 예도는 뭐 공적 영역에 안 나갑니다. 예도가 만약에 공적 영역에 나가고 싶다면 최근에 지난 8월부터 국내 정치의 이데올로기 비평을 해오면서 철학적으로 여러 군데에서 연락이 왔었어. 예도는 존재의 숲이 편합니다. 여기에서 외쳐야 자유롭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시민을 부르려면 함동균 같은 사람을 불러야 뭔가 균형이 맞잖아. 어? 예도가 뭐 한 공적 영역에 나가고 싶다면 딱 한 군데 뉴스 공장에 아침에 하는 말 있잖아. 어? 김어준이가 딱 폼 잡고 때로는 잠이 덜 깬 얼굴로 나타나서 아무 말을 하고 김어준의 생각이었습니다 이러면서 끝내잖아. 그리고 이제 자기 말을 하는데 거기에 젊은 여성이 앉아 있잖아. 그죠? 그러면 그 여성은 그냥 예예하는 소크라테스의 대화법에서 무조건적으로 선생에게 yes만 말해야 되는 그런 자리잖아, 거기가. 그 자리에 예도를 앉혀놓으면 이자와 토론 한번 하고 싶어. 예도가 공적 영역에 나가고 싶다면 이자가 만약에 예도를 어느 날 불러준다면 그 앞에 앉아서, 그죠? 어? 이자의 말을 듣고 해체하고 싶어, 철학적으로. 뭐 담론이 대화가 될랑가는 모르겠는데, 어? 뭐 그런 정도지만 손석희가 <laughs> 유시민을 부르려면 함동균을 불러야지, 그죠? 생각이 있는 자라 그러면 예를 들면 거기다 정준희 같은 꼬봉을 갖다 붙여놓으니 그 주둥이에서 나오는 말은 똑같습니다. 국민이, 그죠? 지금 얼마나 똑똑해졌는지 이런 구시대적 산물들, 노무현의 부채의식을 심어주고 문재인을 옹립하고 그 이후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조국을 옹립하려고 하는 이 자들의 담론을 들을 자가 누가 있어? 응? 공포 마케팅을 통하여 불안과 공포를 조성하고 원한 감정을 심어서 국민들을 노예로 만들고 우민화시켜서 어리석은 군중으로 만들어서, 그죠? 자기들을 빨게 한 이런 전적이 있는 새끼들을 불러다가 21세기 뉴 이재명의 시대에 통할 거라고 여러분 생각해봐. 이런 사고가 다 뭐야? 정치에 종교한 거야. 이것은 스스로 자기의 이성을 활용하여 판단하는 시민, 이미 계몽주의를 통하여 나타난, 칸트를 통하여 나타난 시민의식, 그죠? 거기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고인 거야. 포스트 모더니즘과 포스트 포스트 모더니즘은 커녕 그러니까 모더니즘도 극복하지 못한 사고예요. 이런 놈들을 불러다가 AI 시대에, 그죠? 중세의 우미나 정치와 같은 이상한 담론, 니체의 무리 본능 이런 것들을 퍼뜨려서 진보를 종교정치로 만들고, 그죠? 민주주의를 팔아서 특정 부채의식에 절하게 하고 창조적이고 뭔가 미래를 향하여 대한민국 전체의 구조를 바꾸어 나가는 이런 정치에는 무능력한, 미래를 향하여 창조하는 정치는 전혀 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나타나서 응? 미래를 창조하는 이런 정치를 보여주니까 이 새끼들의 구태는 더더욱 드러나는 거예요. 부채의식을 심어서 노무현의 빚진 마음, 피해자 의식을 심고, 그죠? 거기다가 문재인을 옹립하고 조국을 옹립하려고 하니 이 둘을 전혀 비판하게 하지 못하고 국민들은 그냥 어이 뭐 그런가 보다 하고, 그죠? 지금까지 옹호해 왔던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응? 이 이데올로기를 파는 새끼들만 부유해지고 자본주의의 정점에 올라서 귀족이 됐잖아, 이 개새끼들이. 이런 놈들의 말을 신년부터, 그죠? 손석희의 질문들에서 들어야 되는 거야. 전혀 창조하지 못하고 지금도 노무현 정신을 배반했다. 이 새끼가 파는 노무현은 버려야 되겠죠, 그죠? 시대착오적인 기호인 거야. 그래서 진보 진영에 지금까지 터줏대감 노릇을 하면서 상황 정치를 하는 게 유시민이라는 자의 실체인가야, 여러분. 음? 그런데 엄청난 합당 쿠데타의 이데올로그로서, 그죠? 자기 실체를 드러냈음에도 손석희의 질문들에 나가서 웃으면서 주둥이 터는 거 봐. 위선자 새끼들. 어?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치에는 무능력하고 철학적으로는 모더니즘도 극복하지 못한, 어? 시민과 국민을 가스라이팅하여 중세로 돌려놓은 이런 미친 새끼를 오늘날 여전히 유기적 지식인으로 빨아대는, 이런 분위기. 이게 손석희가 뭔 생각이 있겠어. 이제 다 늙어 빠졌어. 어? 뭔 공정한 언론인으로서 뭘 어떠고 저떠고. 이런 놈들이 대한민국을 퇴보시키는 장본인들이다 이거야. 응? 여러분 생각해봐. 유시민과 함동균이 둘이가 토론한다 그래봐 재밌잖아. 어? 그죠? 그런데 거기다 정준희 꼬봉을 붙여놓으니 뭐 예, 예 하는 그런 수준이지 뭐 옆에서 얼굴 마담으로서 거들어주는 그런 수준이잖아. 어? 그걸 새해부터 듣고 있어야 돼, 국민들이. 어? 국민들이 이 새끼들보다 훨씬 뛰어나고 자기의 지성을 활용하여 다양한 정치적 의제에 대해서 이미 판단하고 있는데, 어? 구태가 된 이런 놈들, 그죠? 여전히 오늘날도 부채의식을 심어서 조국을 띄우려고 하는 미친 새끼들, 피해자 의식에 쩔어서 질질 짜게 만들고, 어? 여러분, 최민희가 그때 문제 생기니까 뭐 딸 결혼식 축의금 그러니까 바로 나오잖아요. 노무현 정신을 이용하고, 그죠? 그러나 자기들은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일반 국민의 삶의 조건을 바꾸는 그런 정치에는 무능력한, 에? 자기들은 귀족이 되어, 그죠? 대한민국에서 정점에 올라서 온갖 특혜를 누리고 경제적 부를 획득한 이런 새끼들, 그 얼굴에 기름이 절절 흐르잖아. 이런 놈들의 담론을 들을 국민이 누가 있어요? 이자들보다 이미 시대정신이 바뀌어서 지성이 뛰어난 그런 국민들이 널려 있는데 손석희도 정신 차려야 되는 거야. 맛이 갔어요. 맛이 완전. 어? 유시민이 갔다는 거야. 어? 그리고 거기에 꼬봉 정준희, 아이고, 이런 놈들이 어떤 이데올로기를 생산하여 진보의 가치를 똥으로 만들고 진보를 진보시키지 못하게 하고, 그죠? 뉴스 공장에서 암묵적으로 문재인의 더러운 피를 찬양하는지, 여러분, 어?
손석희 정신 차려야 되죠, 그죠? 새해에 정말 국민의 눈과 귀를 또 가리는 이런 새끼들을 불러다가 입을 털게 만들고, 뭐 유시민은 뭔가 신분 세탁을 좀 하고 싶었는데 대가리에 든 게 그 수준이니 여전히 공포와 불안을 줘서 내란이 잘 안 돼. 내란이 잘 안 되는 거는 대통령 때문에 그래, 이 새끼야. 에? 니네들이 심어놓은 몸종 정청래 때문에 그랬지. 에? 거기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면 뉴스공장에 나갔을 때 네가 말해야 되는 주제라고, 그거는. 미친 인간아. 그러면서 국민을 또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고, 미친놈들이에요. 응? 21세기에 부채의식을 심어서 집단 무의식을 조정하고, 어? 집단 트라우마를 이용하여 정치를 종교화시킨 새끼들이 무슨 창조적인, 그죠? 담론을 생산하겠어. 응? 이게 딱 어제, 그죠? 손석희가 자기의 질문들에 불러서 말하게 했던 패널들의 얼굴인 거예요. 손석희, 정근대적인 사고에 빠진 그런 언론인이 됐잖아. 미친 인간. 오줌과 똥을 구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도. 음? 그래서 피해자 의식에 쩔어서 울기만 하고, 이런 더러운 정치, 수동적인 정치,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능동적으로 실천하면서 창조하는 정치가 아니라 썩어빠진 정치를 민주진보 진영에 심어놓은 장본인들을 불러다가 주둥이를 털게 하고, 이게 정상이야, 여러분. 미친 새끼들의 축제요 향연인 거지. 응? 얘도 물러갑니다. 주스.